분주한 브로커의 로맨스. 증권 브로커 하비 맥스웰 사장이 아홉 시 삼십 분에 젊은 여자 속기사를 데리고 단단한 기세로 사무실에 들어왔을 때, 항상 무표정인 비서인 피처의 얼굴에는 가벼운 흥미와 놀란 빛이 감돌았다. 어이, 피처! 하면서 맥스웰은 마치 뛰어넘을 듯이 자기 책상 앞으로 내달아 그곳에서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산더미와 같은 편지와 전보 속에 파묻혔다. 그 젊은 여성은 지난 일 년간 맥스웰의 속기사로 있었다. 그녀는 아름다웠다. 그것은 도무지 속기와는 어울리지 않는 아름다움이었다. 머리 모양도 남의 시선을 끄는 퐁파두르형이 아니었고, 목걸이도 팔찌도 앞가슴에 브로치도 달지 않았다. 언제라도 점심 식사의 초대에 응하겠다는 따위의 눈치도 보이지 않았다. 옷은 회색으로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그 몸에 썩 잘 어울렸다. 품위 있는 검은 터번형 모자에는 금빛과 초록빛이 섞인 앵무새의 깃이 꽂혀 있었다. 오늘 아침에 그녀는 나긋나긋하고 수줍은 듯이 얼굴을 빛내고 있었다. 눈은 꿈꾸듯이 빛났고 두 볼은 연분홍으로 물들었으며 매우 행복한 표정으로 무언가 추억에 잠겨있는 것 같았다. 여전히 얼마간의 호기심에 끌려있는 피처는 오늘 아침 그녀의 태도가 여느 때와 다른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자기 책상이 있는 옆방으로 곧장 가지 않고 사장실 앞에서 결심을 못한 듯 망설였다. 한 번은 사장에게 자기의 존재를 깨닫게 하리만큼 그의 책상 앞까지 다가가기도 했다. 그러나 책상에 앉아있는 것은 이미 기계이지 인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윙윙 소리를 내며 돌아가는 톱니바퀴요, 풀려나는 태엽에 의해 움직이는 정신없이 분주한 뉴욕의 증권 브로커였다. 뭐야? 무슨 볼일이야? 하고 맥스웰 사장이 날카롭게 물었다. 겉봉을 뜯은 우편물이 여기저기 어지럽게 놓여있는 책상 위는 마치 무대 위에 쌓인 눈과 같았다.
인간성을 잃어버린 냉담하고 날카로운 그의 잿빛 눈이 약간 짜증스러운 듯이 그녀를 향해 번쩍였다. 별로. 가냘프게 미소를 띤 여자 속기사는 책상 앞을 떠나며 대답했다. 피처씨. 하고 그녀는 비서에게 말했다. 사장님이 속기사 채용에 대해서 무슨 말씀이 없으셨나요? 말씀하셨습니다. 하고 피처는 대답했다. 새 속기사를 채용하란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후보자를 두어 명 보내달라고 어제 오후 직업소개서에 부탁해놨죠. 아홉 시 사십오 분이나 됐는데 아직 파인애플 추잉껌도 나타나지 않네요. 그럼 제가 여느 때와 같이 일하겠어요. 하고 젊은 여자 속기사는 말했다. 새로 다른 분이 올 때까지. 그리고는 곧 자기 책상으로 가서 금빛과 초록빛이 섞인 앵무새 깃 장식을 단 검은 터번형 모자를 항상 걸던 그 자리에 걸었다. 일이 한창 분주할 때 해밀턴의 증권 브로커가 정신을 못 차리는 광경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은 인류학을 직업으로 삼기에는 적당하지 않다. 시인은 빛나는 인생의 현기증 나는 한때에 대해서 읊고 있지만 브로커의 시간은 현기증이 날 뿐 아니라 일 분 일 초가 모두 가죽 손잡이에 매달려 앞뒤 승강구까지 콩나물 시루가 된 만원전차와 같은 것이었다. 그런데 오늘은 하비 맥스웰에게는 특히 바쁜 날이었다. 주가 표시기는 경기를 일으킨 듯이 좁다란 테이프를 쉴 새 없이 토해내기 시작했고, 책상 위의 전화는 만성 발작을 일으켜 쉴 새 없이 울려댔다. 많은 손님들이 사무실에 몰려들어 난간 저편에서 기쁜 듯이 혹은 맹렬하게 혹은 노기를 띠고 혹은 흥분하여 맥스웰을 불러대기 시작했다. 편지와 전보를 쥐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있었다. 사무원들은 폭풍우를 만난 선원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었다. 피처의 얼굴에까지 이 같은 활기가 떠올랐다.
증권거래소에는 태풍도 있고 산사태도 있으며 폭풍설과 빙하와 화산도 있는데, 그런 천재지변이 축소되어 브로커 사무실에서 재현되고 있었다. 맥스웰은 의자를 벽에 밀어붙이고 무용가와 같은 모습으로 일을 처리해 나갔다. 주가 표시기에서 전화통으로, 책상에서 문으로, 수련을 쌓는 어릿광대처럼 가볍게 뛰어다니고 있었다. 점점 더 바빠지고 있는 한창 중요한 시각에 간들거리는 타조깃에 장식을 단 비로드 천개 같은 모자 밑으로 툭 삐져나온 높다랗게 쌓아올린 금발과 모조 바다표범 가죽의 헐렁한 코트, 끝에 단 하트형 은메달이 바닥에 닿을 것 같고 군밤만한 구슬을 염주처럼 낀 목걸이가 별안간 브로커의 시선을 잡았다. 그런 것들로 장식한 젊은 여자가 하나 침착하게 서 있는 것이 눈에 띄었던 것이다. 그 옆에는 여자를 설명하기 위해서 피처가 서 있었다. 일관계로 속기사 소개서에서 오신 분입니다. 하고 피처가 말했다. 서류와 주가 표시기의 테이프를 두 손에 가득 쥔 채 맥스웰은 반쯤 몸을 틀어 그쪽을 보았다. 무슨 일이야? 하고 미간을 찌푸리며 맥스웰은 물었다. 속기사 말이에요. 하고 피처가 대답했다. 오늘 아침에 두어 사람 보내달라고 소개서에 부탁하라는 말씀을 어제 하셨기에. 자네 어떻게 된 거 아니야, 피처? 하고 맥스웰은 말했다. 내가 그런 말을 할 까닭이 없잖아. 레이즐리 양이 우리 회사에 온 뒤로 일 년 동안 말끔히 일을 해주고 있잖아. 레이즐리 양 스스로 그만둘 생각이 없는 한 속기의 일은 레이즐리 양이 맡을 거야. 아가씨, 지금은 빈자리가 없습니다. 소개서에 신청한 것은 취소해, 피처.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분을 보내지 말라고 일러놔. 하트형 은메달을 단 여자는 나가면서 투덜거리고 사무실 비품에 마구 부딪히면서 돌아갔다. 피처는 틈을 보아 우리 사장은 하루하루 점점 더 멍청해져서 세상을 깜빡깜빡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다고 사무원에게 말했다. 일은 더욱 바빠지고 속도는 점점 더 맹렬해졌으며 눈이 핑핑 돌 정도였다.
거래소 매장에서는 맥스웰 회사의 손님들이 크게 투자하고 있는 대여섯 종류의 주가 한창 상장되고 있었다. 매매를 주문하는 소리가 제비처럼 재빠르게 오갔다. 자기 소유의 주식 일부가 위태로워지자 그는 고속기어가 달린 정교하고도 강렬한 기계처럼 움직이기 시작했다. 극도로 긴장되어 전속력으로 움직이고 더욱이 정확하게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태엽장치처럼 민첩하게 정확한 말과 결단과 행동으로 그는 움직였다. 주식과 채권, 대부금과 담보, 구전과 보증금. 여기에는 금융의 세계는 있어도 인간의 세계와 자연의 세계가 끼어들 여지는 없었다. 점심시간이 가까워지자 그토록 소란스럽던 소음도 한때 잠잠해졌다. 맥스웰은 전보와 메모를 손에 가득 들고 오른쪽 귀에 만년필을 끼운 채 이마 위에 마구 헝클어진 머리로 책상 옆에 서 있었다. 창문은 활짝 열려있어 정다운 봄의 여자 문지기가 눈을 뜬 대지의 송풍기에서 훈훈한 산들바람을 실어오고 있었다. 그 창문에서 은은하게, 아마도 저절로 섞여 들어왔겠지만 향긋하고 달콤한 라일락 향기가 흘러들어왔다. 브로커는 한순간 그것에 넋을 잃고 꼼짝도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것은 레이즐리 양의 향기였기 때문이다. 그녀 자신의 것이고 그녀만의 독특한 것이었다. 이 향기는 생생하게 거의 손으로 만질 수 있으리만큼 세상이 별안간 조그만 점처럼 오므라들었다. 더욱이 그녀는 바로 옆방에 있는 것이었다. 스무 걸음밖에 안 되는 곳에. 무슨 일이 있어도 지금 해야 한다. 하고 맥스웰은 나지막이 소리내어 말했다. 지금 청혼하자. 왜 좀 진작에 하지 않았을까? 그는 공을 잡으려는 유격수같이 잽싸게 안쪽 사무실로 뛰어들어 곧장 속기사의 책상으로 돌진해 갔다. 그녀는 방긋이 웃으며 그를 쳐다보았다. 볼은 엷게 홍조를 띠고 눈은 정답고 순하게 반짝이고 있었다.
아직도 두 손에는 펄렁거리는 서류를 들고 귀에는 만년필을 끼운 채 맥스웰은 그녀의 책상에 한쪽 팔꿈치를 세웠다. 레이즐리 양 하고 그는 얼른 말을 꺼냈다. 조금밖에 시간이 없는데요. 그 조금밖에 없는 시간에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나와 결혼해주지 않겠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절차를 밟아서 청혼할 시간이 없어요. 제발 지금 곧 대답해 주십시오. 저 친구들이 지금 유니온 퍼시픽의 주를 상장시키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어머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고 젊은 여자 속기사는 소리쳤다. 일어서서 둥그레진 눈으로 맥스웰을 바라보았다. 내 말을 못 알아듣겠습니까? 하고 맥스웰은 집요하게 매달렸다. 나와 결혼해 주십시오. 당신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레이즐리 양. 이 말이 하고 싶어서 일을 하다 말고 잠시 틈을 내서 달려온 겁니다. 벌써 저렇게 전화가 요란스럽게 걸려오고 있습니다. 잠깐 기다리라고 해, 피처! 어떻습니까, 레이즐리 양? 속기사는 참으로 이상한 행동을 했다. 처음에는 기가 막히다는 듯이 멍청하게 있더니 이윽고 그 놀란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는 환하게 미소를 띄우며 주식 브로커의 목에 정답게 한쪽 팔을 감았다. 이제 알았어요. 하고 그녀는 상냥하게 말했다. 일을 하고 계시는 동안에 다른 일은 전부 잊으셨나 봐요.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요. 잊으셨어요, 하비? 우리는 어젯밤 여덟 시에 모퉁이의 조그만 교회에서 결혼했잖아요.